아, 진짜 너무 많다. 안쪽이랑 저쪽이랑 해서 몇 평대여에서 4분의 3으로 온 거니까
예전에 올라간 게
여기도 물건 있고.
계단에? 여기 끝에만.
아씨, 개 땡겨.
이거 아까 다시 쌓았어.
여기 봐.
누가 여기다 또 쌌더라고.
일단 제가 절로 가서 저기를 좀 정리할게요. 여기 앵글을 짜야 되는데 빨리.
여기 이것 때문에 앵글도 못 짜고 있네.
이게 또 여기 앵글을 짜려니까 이 벽이 이게 걸려가지고 참. 아, 왜 땡겨. 일단 한번 치워볼게요. 가벼운 것들만. 큰 박스들은 작은 박스에.
여보, 당근에 지금 2만 원에서 어.
어? 어. 지금? 내가 유튜브를 열심히 해서 유튜브를 많이 빼볼게. 이거는 아까 이런 거 칼이랑 이런 거 매직 넣으려고 굴러다니는 가방을 잡은 게 이거였어요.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귀여워서. 이런 거를 작은 박스에 옮겨 담고 그런 작업들도 필요하거든요. 진짜 허리가 아작이 나겠다. 이런 거를 작은 박스에 옮겨줘야 되는데 중요한 건 작은 박스도 없다. 다 애매하다. 이 많은 물건들 중에 찾는 건 항상 없어. 하, 감기도 안 떨어지고. 이런 거 진짜 하나 있는 거 이런 거. 이거는 내 건데. 미치겠다 진짜. 왔어요.
아니, 그래더라도
네.
유선아, 이 물건 이거 이런 거 한번 봐봐.
어.
이거 금방 나는 물건 아니야?
금방 나갈 거? 어, 맞아. 어, 찾던 거 여기 있다.
맞지?
그렇다.
사람을 더 뽑아?
아, 오늘 몇 명 썼지? 오늘 그래도 인건비 한 150 나갔을 거 아니야.
오늘 그럴 것 같아. 간격을 다 안 좁혀도 되나? 내가 보니까 거기 창고에 비해서 지금 뭐 한 4분의 3? 3분의 2 정도로 줄어들었는데 간격은 전보다 더 넓고
응. 더 넓지 않아.
전에는 엄청 빡빡해서 막 이렇게 다녔는데 그게 1200이었다고?
전에 1200. 응, 메인 자리들이 다 1200.
일단 여기 있는 물건들이 다 누누마켓 거는 아니고 누누마켓은 사실 굉장히 일부고 이전에 남편이랑 같이 일했던 회사의 물건들이랑 이제 물류창고를 같이 쓰다 보니까 굉장히 많아졌는데 누누마켓에 상품을 올려서 요즘 물류창고 할인 이벤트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100원짜리, 뭐 1,000원, 2,000원 이런 식으로 한 진짜 원가 가까이 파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누누마켓 들러서 세일 상품들 보시고 많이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한 번씩 들어보세요.
어? 할아버지네. 왜?
겁쟁이.
누가?
지 들어가자.
누가?
할아버지네. 할아버지.
뭐야?
무서웠어?
깜짝 놀랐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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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긴 뭐야,
뭐야, 뭐야?
할아버지네.
할아버지야.
할아버지네. 놀랬어? 지 혼자
아미,
야, 너희 비누는 없는
잔다고.
아기,
거야, 이거 비누는.
그거 손
아니,
어?
거품.
아니, 이거 바꾸고 이거?
건우, 너 영상 보고 있었어? 안녕, 강아지들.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뽀짝이, 내려가.
아이고, 구름이 그냥 아주 문만 쳐다보고 앉았지.
<laughs>
할아버지 보여준대. 좀 옆에 쳐다보세요.
어이구, 어이구, 맹맹맹맹, 어이구.
어이구, 할아버지 보여주는 거야?
아니, 안 뜨거울 거야.
여기,
여긴데 건우가 자동차 엄청 좋아해요.
엄마, 엄마, 엄마,
눈 뜨면 찾고 눈 감을 때까지 찾고.
제 차에 관심 많어.
차 진짜 좋아해. 감 있네. 엄만 감 먹어야겠다.
여기, 여기,
잘라고.
잘라고 건우?
잘라고 우유 먹고 그러고 누워서 이제 있는 중이었어.
아, 진짜?
먼저,
자기 자겠냐고?
깨워버렸네.
안 자지?
또 엄마 생각이구나.
누워서.
엄마 생각.
내 생각이지.
그래, 엄마 생각은 중요하지 않아.
너 오기 전에 재우려고 했는데.
나 오기 전에 잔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없지. 없지.
기다리는 것 같아. 기다리고, 그리고 어제도 12시, 얘 어제 1시까지 놀다 잤어.
그럼 아침에 어떻게 가냐?
늦게 가는 거지.
아래,
<laughs> 늦게라도 가는 거야?
<laughs> 늦게 가고, 늦게 오고, 늦게 자고.
계세요, 계세요, 아다다다,
건우야, 일찍 자고 가야지. 엄마도 하루를 일찍 시작하지.
예, 뛰어, 뛰어, 근데, 이거 뛰어, 이거 뛰어,
안 어지러워?
예,
<gasps> 그렇구나.
어디요?
어지러워. 아우, 힘들어. 조금 쉬어.
1.5kg 정도인데 좀 작다.
아, 그래요? 제가 이번에 몸무게가 하나도 안 늘었어요.
그럼 어떡해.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니까 진짜 안 쪘나 봐요. 제가 잘 먹어야지 얘도 크는 거죠.
어, 그렇죠. 아기가 1.4에서 한 1.6kg 정도 나오니까 좀 작긴 작거든요. 2주 있다가 우리가 한번 다시 확인을 할게요. 2주 후에.
어떤 거요?
아기가 사이즈가 좀 작으니까 얼마나 크는지 뭐 그런 거 확인해보지 뭐.
네.
너 눈 깜빡거리는 거니?
이게 얼굴이에요?
여기가 입술이고 여기가 코고 여기 눈, 어머 눈 뜬 거 같아 꼭.
어머. 헉?
그치? 어머.
그런 거 같은데요?
그죠?
아, 누구 닮았을까?
아이고. 어머 눈을 깜빡깜빡거려. 이런 거 보기는 좀 쉽지 않은데.
아, 그래요? 근데 아기가 작아도 그래도 정상 범위기는 하죠.
좀 작긴 작아요. 보면은 1.6kg 정도로 측정하면은 하위 7%예요.
아!
1.4kg면은 하위 2%예요. 우리가 보통 5% 밑으로 떨어지면 좀 심각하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오차 범위 안에 있긴 한데 일단 먹는 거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하위 7%에서 뭐 하위 2%에서 7%까지 배둘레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긴 하는데 결론은 애기가 작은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으니까 못 크고 있는 애일 수도 있거든요.
작긴 작네요. 아,
엄마가 안 먹어서.
아, 안 먹진 않은데.
뭘 안 먹지 않아. 안 먹었으니까 지금 체중이 하나도 안 느는 거지.
아, 그러겠죠? 먹는 거에 비해 많이 움직였나 봐요. 여러분, 건우가 이제 잠이 들어서 오래간만에 영상을 켰어요. 아기가 지금 되게 많이 작아요. 하위 2%에서 7% 사이에 들어가서 지금 한 하위 5% 정도 되는 상황인데, 창고 이사하기 전에 그 한 1, 2주 전에 갔을 때는 평균 수치였거든요. 딱 평균 50, 40에서 한 60% 정도 나오는 평균 수치였는데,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창고 이사한다고 계속 움직이고 하면서부터 그 주부터 아기가 성장을 멈췄어요. 그래서 아기가 한 2주 정도 그게 조금 크기가 작더라고요. 그러니까 창고 이사라는 게 일반 집 이사랑은 정말 달라요. 뭐 하루 이틀에 끝날 수 있는 게 아니라 몇 달씩 걸리거든요. 막 물건 옮기고 넣고 그 자리 잡고 뭐 물건이 정상적으로 나가는 데까지 막 한두 달 정도 소요가 되는데 제가 한 2, 3주가량을 계속 창고에 가면서 급한 것들 빨리 찾아서 보내고 계속 찾고 뭐 위치 잡고 이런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한 5, 6시간 최소? 대여섯 시간 정도는 계속 움직였던 것 같아요. 진짜 힘들었는데 들었던 생각은 야, 무슨 전쟁통에도 사실 애기 낳고 했잖아요, 옛날에는. 야, 애기 낳고 전쟁통에도 애기 낳고 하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 저는. 무식한 생각이죠. 자연주의 출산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운동이 많이 부족했고 하니까 좀 힘이 들기는 했어도 좀 많이 움직이려고 했던 편인데 그게 저한테도 많이 무리가 되고 이게 영향이 아기한테 가는 거예요. 정말 하나도 안 큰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깜짝 놀라고 미안했고 너무 미안한 게 제일 많이 커서 나올 때 눈물이 많이 나긴 했는데 웬만하면은 저희 원장님이 그렇게 당황하지 않는 편이시거든요. 좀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요. 잘 크고 있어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 편인데 원장님도 살짝 당황해하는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이 이러시는 거 처음 보는데? 라는 생각을 그때 조금 했었어요. 최대한 많이 쉬고 먹고 그래도 안 가지는 않는데 좀 급한 물건도 답답하니까 가서 직접 또 해야 돼요. 일단 많이 무리하지 않으려고 하고 하다가 계속 좀 앉으려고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사하고 하면 앉을 공간이 어딨어요? 밥 먹을 공간도 없고 물건 놓을 자리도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서 있고 움직이고 걷고 했었는데 제가 힘들었던 게 아기도 그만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임산부분들이라고 하면은 뭐 운동도 정말 필요하지만 너무 움직이시는 것도 진짜 안 좋다라는 거를 저는 피부로 살로 느꼈잖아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좀 안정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번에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숨이 차고.
<laughs> 아이, 그리고 윤선 씨가 체구가 작으니까 더 그럴 수 있지.
네.